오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구일 금요일, 아 또 불금이네요. 예, 금요일 오늘의 미국 뉴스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예, 저랑 같이 이렇게 미국 뉴스 같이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밑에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아 최고시겠고요. 예, 그러면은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현재 상황부터 먼저 알아보자고요. 예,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나 그리고 일 일 사망자 수는 뭐 역시나 예, 평균치 이렇게 달려가고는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조금씩 계속 내려가고 있는 그런 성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제 단 하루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사망자 수는 천이백십 명이 나왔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는 칠만 팔천 명이 나왔습니다. 예, 천이백십 명, 예, 굉장히 좀 많네요. 예, 사망자 수 빨리 좀 내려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 어쨌든 간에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는 사천육백육십팔만 명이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환자 총수는 칠십육만 삼천 명으로 이렇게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어린이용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이제 조만간 긴급 사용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면서 미국이 이 어린이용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화이자 거 오천만 회분을 추가 구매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예, 미국 정부는 이 어린이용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추가 구매를 해가지고 어린이들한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빨리 많이 맞출 그런 계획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가 이제 머크사에서 예, 먹는 걸로 지금 나오, 이제 곧 나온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면서 이 머크사에서 올 연말까지 이 구강용 먹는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 천만 회분을 만들겠다라고 그렇게 목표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예, 그러면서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천만 회분을 만들겠다라고 그렇게 목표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시다시피 제가 얼마 전에 뉴스에 말씀드렸을 때 이 머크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를 무상으로 예, 다른 제약회사들에서 이제 카피 제품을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예, 조치를 했다라고 라이센스를 풀었다라고 예, 뉴스에 올라왔었거든요. 예, 머크 회사. 아, 처음에는 예, 이 머크 먹는 치료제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가 칠백 달러라고 해가지고, 아, 그것도 누가 먹냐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그런데 또 이렇게 라이센스 없이 이렇게 풀어버린다고 하니까, 아, 정말, 예, 짱이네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플로리다 주는 이 미국 정부를 고소를 한다라고, 기소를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기소를 하냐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거 의무화하는 것에 대해서 미국 정부를 기소를 하겠다라고 그렇게 밝혔다라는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 기간에 사람들이 밖으로 많이 나가지 않고 인터넷으로 쇼핑을 굉장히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작년부터. 네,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 쇼핑몰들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하면서 그리고 많이 사람들이 이 비즈니스로 들어가면서 지금 미국에 있는 이 웨어하우스들 있지 않습니까? 이 창고들이 없다고 합니다. <laughs> 네, 공실률이 사상 최저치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저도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여러 곳에서 굉장히 많은 웨어하우스들이 지어지고 있고 그리고 그 웨어하우스들이 계속 꽉꽉 차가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미래에 가면 갈수록 이 메타버스도 생기고 그리고 인터넷 쇼핑몰 그런 것들이 이제 합해지면서 이게 직접, 예, 쇼핑을 하려고 가는 것은 이제 점점 더 사라질 것 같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웨어하우스가 더욱더 각광을 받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아마도 더 많은 웨어하우스들이 이제 지어지고, 예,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비즈니스들이 이제 시작을 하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laughs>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 수많은 사람들이 운전을 할 때 난폭 운전을 어마무시하게 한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시절에 교통사고 사망 사건 건수가 십오 년 만에 최고를 기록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네, 역시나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굉장히 또 많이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스트레스를 풀면서 운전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또 고개 운전을 하게 되고, 그리고 사고 나고 그러면은 굉장히 또 심각한 사고로 이어지는 거죠. 네, 어쨌든 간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도 이렇게 좀 화를 좀 가라앉히면서 운동도 하고 그런 걸로 또 스트레스를 잘 풀면서 운전은 좀 안전운전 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멕시코에 대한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멕시코도 이 델타 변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 때문에 경제 회복하는 게 갑자기 스톱이 됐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멕시코 삼 분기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다고 해요. 예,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기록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역시나 이 델타 변이가 굉장히 좀 복병으로 전 세계 사람들 그리고 전 세계 나라들한테 다가오면서 갑자기 경제 성장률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주춤하는 그런 추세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같은 곳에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가 계속 심각해지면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코로나 바이러스 하루 일일 사망자 수가 역대 최고치를 또 경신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어요. 네, 러시아는 계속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 그리고 사망자들 수가 계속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뉴스를 뒤로하고 이제 다른 뉴스를 한번 보자고요. 예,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억만장자세, 미국에서 이 억만장자세를 이제 도입을 하려고 계속 얘기가 굉장히 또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뉴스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하지만 결국에는 이 억만장자세 도입하는 거 빠졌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래가지고 일론 머스크, 예, 일론 머스크에 대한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거든요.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부자거든요. 자산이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이 억만장자세 안 내도 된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제 이렇게 웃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예, 그러면서 일론 머스크에 대한 뉴스도 이렇게 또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는 인류 최초로, 예, 전 세계 최초, 예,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부자가 일론 머스크거든요. 예, 전 세계 최초 그리고 인류 최초로 일론 머스크는 예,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산의 크기가 역대 최고를 지금 경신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자산이 자그마치 삼천억 달러라고 합니다. 예, 삼천억 달러. 예, 이것은 그 어느 누구도 가져보지 못한 자산이라고 하네요. 한 사람이 가진 자산이 삼천억 원이 아니라 삼천억 달러입니다. 삼천억 달러. 어마무시한 자산을 가지게 된 일론 머스크죠. 네, 이렇게 일론 머스크의 자산이 갑자기 불어나게 된 이유는 왜냐하면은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이 테슬라의 주가가 갑자기 이렇게 상승을 하는 바람에, 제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헐츠 렌터카 업체에서 테슬라의 모델 쓰리 자동차를 십만 대를 계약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또 주식이 또 계속 올라가지고 지금은 <laughs> 천백 달러 지금 넘길 기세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자 은행들에서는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천이백 달러로 올리는 등 지금 테슬라 난리 났습니다. 이렇게 테슬라 주가가 계속 오르다 보니까 일론 머스크의 자산은 계속 어마무시하게 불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뉴욕에서 오렌지 카운티 캘리포니아로 오는 이 아메리칸 항공 비행기가 이렇게 비행기로 이렇게 오고 있다가 어느 한 아시아계 남성이 승무원, 예, 여성 승무원의 얼굴을 두 차례 세게 가격을 해가지고 이 승무원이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있었다고 하거든요. 예, 그런데 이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피가, 예, 마스크에 새어 나오는 등 굉장히 심각한 얼굴에 타격을 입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 사건 때문에 비행기가 오렌지 카운티로 가다가 갑자기 긴급 착륙을 했다고 해요. 덴버 공항에 갑자기 이제 긴급 착륙을 해가지고 이 남성을 이제 제압을 해서 경찰에 이렇게 연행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여성은 바로 병원에 입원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아메리칸 항공은 이 남성에 대해 가지고 이 남성은 아메리칸 항공 이제는 영원히 타지 못한다. 블랙리스트에 영원히 올려놓겠다라고 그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미친놈이 아닌가 그렇게 싶네요. 승무원을 이렇게 폭력을 해가지고 여성 승무원을, 아, 그리고 또 아시아계 남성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쪽팔립니다. 예, 굉장히 쪽팔리고, 아, 제발 한국인이 아니기를, 아, 좀 빌어보네요. 아, 이게 또 한국인이라고 하면은 아, 또 굉장히 또 짜증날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또 한국 사람으로, 어, 한국 사람 이 얼굴에 또 먹칠하는 거 아닙니까? 네, 제발 좀 한국 사람이 아니기를 좀 바라보면서, 예, 그러면 또 다른 뉴스를 한번 보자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이 저소득층들한테 기본소득을 주는 것을 지금 테스트를 계속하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미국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저소득층 한 오천 가구한테 매월 오백 달러 정도를 기본소득으로 주는 것을 지금 시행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엘에이에서도 저소득층들한테 월 천 달러, 네, 엘에이 같은 경우에는 다른 지역들보다 좀 지출이 훨씬 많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기본소득도 천 달러씩 이렇게 주는 걸로 지금 하려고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지금 접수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네, 저소득층들 천 달러씩 예, 받고 싶은 사람들은 지금 접수를 하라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치즈케이크 팩토리 레스토랑 아시나요? 네, 제가 또 굉장히 좋아하는 식당인데 이 치즈케이크 팩토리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 아시다시피 거의 모든 음식점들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프랜차이즈 이런 식당들이 망하는 곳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그런데 이 치즈케이크 팩토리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 작년이죠. 작년 때 사람들이 많이 오지 못할 때, 그리고 폐쇄를 했었을 때 to go 그리고 딜리버리로 완전히 올인을 했다고 합니다. 예, 완전히 치즈케이크 팩토리를 바꿔서 to go하고 딜리버리를 올인을 해가지고 계속 잘 살아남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조금씩 끝나가면서 사람들이 이제 다시 식당으로 몰려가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서 지금 치즈케이크 팩토리는 더할 나위 없이 엄청나게 지금 바쁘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위기가 찾아오더라도 잘 버틸 수 있는 계획을 잘 짜고 네, 기다리다 보면은 이렇게 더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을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뭐 치즈케이크 팩토리가 원래부터 굉장히 미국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은 식당이었지만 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때 좀 힘들었지만 그것을 굉장히 현명하게 잘 버텼죠. 네, 그리고 지금은 엄청나게 더 많은 인기를 지금 받고 있다고 하니까 아, 치즈케이크 팩토리 가서 또 먹고 싶네요. 네, 치즈케이크 팩토리 진짜 맛있거든요. 그리고 어제 엘에이 공항, 예, 엘에이 공항에서 난리가 났었다고 합니다. 두 남성이 주차 시비 때문에 싸웠다고 하네요. 싸웠다가 남성 중에 한 명이 갑자기 <laughs> 공항을 막 뛰어다니면서 어떤 남자가 자신을 총을 가지고 위협을 하면서 쫓아오고 있다라고 그렇게 외치면서 마구 뛰어갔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엘에이 공항이 전부 다 마비가 돼가지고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이착륙을 못했다고 해요. 네, 비행기가 완전히 다 스톱, all stop이 됐다고 하고 경찰들 전부 다 몰려오고 공항 안 밖으로 난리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예, 막 사람들 뭐 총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 예, 또 사람들이 입에서 입으로 이제 전해질 때 또 굉장히 또 과장되잖아요. 테러가 났다는 애 만다는 애 뭐 난리가 나가지고 어제 엘에이 공항 한참 동안 마비가 돼 있었다고 하네요. 그런데 지금은 현재로서는 이제 모두 다 풀린 상태라고 합니다. 네, 경찰이 엄청나게 또 많이 투입이 돼가지고 예, 이 사태를 진정시키고 그리고 정말 누가 총을 가지고 있었는지 계속 엄청나게 많은 예, 검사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그 누구도 예, 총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고 하네요. 예, 그냥 한 예, 해프닝이었는데 예, 좀 예, costly한 해프닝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은 미국 주식시장을 한번 보자고요. 오늘 미국 주식시장 오픈을 하자마자 지금 혼조세로 이렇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혼조세로 출발하고 있는 이유는 애플하고 아마존의 실적이 예상치보다 좀 적게 나와가지고 지금 요동을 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동안 계속 올랐잖아요. 기술주들이 계속 실적 발표가 좋아가지고 계속 오르고 있다가 지금 아마존 그리고 애플 실적이 조금 저조해가지고 이렇게 좀 혼조세로 이렇게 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닝 쇼크였다고 해요. 어닝 쇼크. 예상치보다 더 못한 거, 어닝 쇼크. 그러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을 제치고 시가총액 일 위를 탈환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십육 개월 만에 지금 다시 재탈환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지금 애플하고 아마존이 부진을 하고 있는 이유는 반도체 공급 부족, 그리고 이 공급 부족이죠. 반도체 공급 부족, 그리고 수많은 공급 부족들, 요런 것들 때문에 지금 매출이 이렇게 좀 많이 좀 떨어졌다라고, 예상치보다 떨어졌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구월달 소비자 지출은 영 점 육 퍼센트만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에 반면 해가지고 물가 지표는 삼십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임금 상승률은 이십 년 만에 이제 최고라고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안 올래야 안 올 수가 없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연준에서 바라보고 있는 이 물가 지표를 보게 된다고 하면은 사 개월 연속 예, 물가 지표가 계속 상승을 하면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물가가 올랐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인플레이션, 예, 지금 제가 이게 돌아다니면서 마켓 쇼핑만 해도 볼 수가 있어요. 엄청나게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계속 상승을 할 것 같고, 그리고 햄버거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어요. 예, 빅맥 있죠? 빅맥. 그냥 그 세트 말고 햄버거 하나에 오 불 오십입니다. 예, 지금 오 불 오십까지 올랐고, 예, 햄버거 가격들이 계속 오르고 있고, 예, 코카콜라 가격도 오르고 있고, 계속 예, 모든 것들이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고기 같은 거, 예, 진짜 고기를 이렇게 스테이크를 사서 먹으려고 하면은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간 가격을 체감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 네, 어쨌든 계속 인플레이션 미국에서는 되고 있고요. 그리고 페이스북은 회사명을 드디어 바꿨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페이스북은 회사명을 페이스북에서 메타로, 네, 이 회사명을 바꿨다고 합니다. 네, 아시다시피 지금 페이스북은 이 메타버스에 지금 올인을 하고 있거든요. 개발을 어마무시하게 지금 하고 있는데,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회사명 역시 페이스북에서 메타로 이렇게 바뀌었다고 하네요. 예, 바꿨는데 그런데 여론은 계속 좋지 않다고 합니다. 네, 아시다시피 최근 들어가지고 페이스북 계속 비난을 엄청나게 많이 받고 있잖아요. 네, 내부 고발자도 나와가지고 뭐 얘기를 하고 있고, 예, 청소년들 유해 컨텐츠 같은 것들 내버려 뒀다고 하고, 예, 그리고 뭐 인스타그램 청소년 어린이용 인스타그램도 만들려고 했다라고 그렇게 또, 어, 나오고 뭐 이런저런 비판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그런데 이름을 지금 페이스북에서 메타로 바꿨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것은 지금 이름을 바꾸면서 이미지를 바꾸려고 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다라는 뉴스도 올라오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름을 바꿔가지고 우리는 페이스북이 아니라 이제 메타다, 아, 우리는 새로운 그런 회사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끔, 예, 이름을 좀 바꾸면서 이미지 쇄신을 지금 하려고 한다라는, 예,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페이스북은 창사 십칠 년 만에 가장 힘든 <laughs> 나날을 보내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보잉은 삼 분기 이 실적 발표도 적자로 기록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잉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 계속 적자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드만삭스에서는 이 보잉 주식을 매수를 추천을 한다라고 그렇게 밝혔다라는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왜냐하면은 이 보잉의 펀더멘탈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보잉 기업은 결국에는 지금 하고 있는 적자를 만회를 하고 흑자로 돌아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어쨌든 보잉은 지금 계속 실적은 나쁘지만 하지만 이 골드만삭스 같은 투자 은행들에서는 매수를 추천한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가지고 이 테슬라의 주가가 어마무시하게 오르면서 지금 천 달러를 넘어섰지 않았습니까? 천 달러가 넘어서면서 미국 투자자들이 이 천슬라, 네, 천슬라를 믿고 테슬라에 더 계속 베팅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아, 테슬라의 인기는 어마무시합니다. 네, 자동차의 인기도 어마무시할 뿐더러 주식 역시 인기가 엄청나네요. 그리고 아마존은 트럭 전기차 기업 있지 않습니까? 리비안, 리비안의 주식을 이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다라고 밝혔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뭐 이십 퍼센트나 가지고 있는 거라면은 예, 엄청나게 대주주가 아닌가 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엠하고 폭스바겐은 반도체 공급망 문제 때문에 매출이 계속 예, 낮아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스타벅스는 이 삼 분기 기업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매출이 역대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라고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스타벅스의 주가는 계속 내려갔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내려간 이유는 월가 투자자들의 기대치보다는 이 매출이 좀 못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마도 스타벅스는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매출이 좀 내려갈 것 같다라는 그런 전망도 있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스타벅스의 주가는 좀 내려갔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징어 게임이 굉장히 요즘 들어가지고 화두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그러면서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가 등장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 등장한 지 첫날에 이천사백 퍼센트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이십사 배 상승을 했다고 하네요. 미쳤네요. 그러면서 어제 이더리움, 예, 암호화폐죠. 이 이더리움도 어제 또 팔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